안녕하세요. 김정기 목사입니다. 오늘의 묵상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6장 1절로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자손을 막으려고 굳게 닫혀 있었고 출입하는 사람이 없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너의 손에 붙인다. 너희 가운데 전투를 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은 엿새 동안 그 성 주위를 날마다 한 번씩 돌아라. 제사장 7명을 숫양뿔 나팔 7개를 들고 궤 앞에서 걷게 하여라. 이레째 되는 날에 너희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동안 성을 7번 돌아라. 제사장들이 숫양뿔 나팔을 한 번 길게 불면 백성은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모두 큰 함성을 질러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그때에 백성은 일제히 진격하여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굳이 둘로 나뉜다고 한다면 예배하는 사람과 예배하지 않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그 백성을 부르시고 그 백성을 이끌어내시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공동체, 야곱의 공동체, 그리고 출애굽을 시켰던 모세의 공동체 모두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부르신 것입니다. 더욱이 모세의 공동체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예배 훈련을 받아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고요. 예배란 그분의 다스림과 그분의 통치를 따라 순종을 배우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것을 내 삶에 채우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변하고 우리의 말이 변하고 우리의 행동들이 변하는 시간들이죠. 우리를 만드시면서 그 이유를 이사야서 43장 21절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목적들, 그 이유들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 주님은 영광 받으시고 자유롭게 운행하시면서 성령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만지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우리의 죄된 생각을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을 품게 하시고 세상의 종노릇하던 모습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예배자로 삶을 만들어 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여리고성은요, 크고 강한 성읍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기쁨도 잠시 그들 앞에 크고 장대한 성이 그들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본문을 잘 읽어보면 여리고성을 함락하는 방법은 전술이나 전략 혹은 탁월한 신식 무기로 무너뜨린 것도 아니고 그들의 전쟁 사기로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예배라는 방법으로 그 여리고성을 함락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때로는 여리고성과 같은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땐 예배의 방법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놓여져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영적인 방법, 예배의 힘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예배하며 그 힘으로 승리하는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대로 살기로 결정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